Hi.
<laughs> 야, 너 지금 키 몇이지?
168.
아니야.
거짓말하지 마, 너.
야, 네가 이모보다 작은데 어떻게 168이야? 이모가 168인데.
그래, 그니까 168 이보다.
내가 169라니까? 아니, 오늘 가면 정확히 알 수 있어.
그래.
어.
몇 센치까지 크고 싶어? 솔직히 너 양심적으로 얘기해봐.
맞아, 솔직하게. 크고 싶.
양심적으로? 나는 솔직히 175 이상만 되고 싶긴 한데.
가서 상담해보고 결과 또 이제 검사도 할 거고 하니까. 한 시간 전, 한 시간? 한 시간 후에 너의 미래가 펼쳐질 거야,
<laughs>
그래, 한번 결과를 봐야지 일단.
하진아. 알았어, 결과 받아들여라, 분명히.
맞아.
모르는 거야 아직.
알았어,
받아들이라 했다.
받았다.
받아들여 했다.
진짜 받아들일 거야.
오케이.
하진이는
네.
많이 <laughs> 얼마나 더 컸으면 좋겠어? 지금서부터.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돼. 진짜.
여기는 여긴 진실의 방이야.
목표키 말고.
어, 맞아, 진짜.
<laughs>
원장님이 솔직하게 말씀하실 거니까 너도 솔직하게 말해야 돼.
그냥 마음만큼은 그냥 180 정도 하고 싶다는 마음이었는데 그래도 175만 딱 되고 싶어요.
어.
175는 일단 넘어야 되지 않을까?
네.
우리가 딱 봤을 때 느낌이 다른 건 보통 몇 센치냐면 7cm.
네.
그게 무슨 뜻이냐면 165는 작잖아.
오. 네.
근데 172는 그냥 보통이란 느낌이 들지.
네.
음.
근데 173은 보통이란 느낌이 들지만 또 7cm 더해서 180이면
완전 다르죠.
다 너무 다르지.
괜찮은데 라는 느낌이 들지.
예.
완전 다르지.
7cm 정도가 변해야 우리가 느낌으로서는 달라라고 느껴지는 거야.
어,
음.
저 그런 거 같다.
뭐, 어.
네.
음.
그래서 우리가 보통 치료 목표를 7cm로 잡아.
아.
근데 지금은 <laughs> 객관적으로 얘기하면 한 1, 2cm밖에 더 못 키워요 지금.
정말 솔직하게 말씀해 주세요, 원장님. 괜찮아요.
엑스레이 찍는다는 건 뭐냐면 키가 큰 모든 판을 찍을 수가 없죠. 여기를 찍어서 저게 내렸겠지 라고 평가하는 거야.
음.
솔직히 다 찍을 수가 없으니까는
음.
그쵸, 그쵸.
그걸 우리가 대표값이라고 하죠.
음.
여기가 이러니까 저기도 저럴 거다.
음.
근데 지금 대표값을 본 것도 달라졌어. <laughs> 그래서 솔직히 얘기하면 이 시기에 아이들한테, 이 시기에 온 사람들한테 내가 치료해서 키워줄 테니까 치료해, 괜찮아 라고 얘기해도 되는 시기는 지났어.
하진아.
괜찮아? 야, 찍은 찍자. 야, 나와, 땅꼬마.
와.
엄마!
엄마, 잠깐만 일로 와봐.
아니야, 엄마 거기 있어도 돼.
거기 있어도 돼.
얘기 들었어?
내가 대충 말했어.
아, 대충 말했어? 안 들리는데 욕이라는 건 알겠어.
아니, 지가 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갔다 온 건데.
어.
모르고 사는 게 낫지. 난 그렇게 했으니까.
모르고 사는 게 낫다니, 그건 아니야.
이미 다 알았어.
그래, 이미 다 알았어. 야, 나와, 땅꼬마!
놀지 마. 야, 이 놀리지 마.
아니.
하진아, 이모가 상위 1%로 큰 거래잖아.
그래.
엄마랑 나랑이 상위 1%야, 키가.
우리 엄마 우리 아버지 작았어도 우리 오빠는 188이야.
할아버지 컸어.
이게 과학이야, 과학.
과학이야, 의학이고.
아, 무슨 과학이야.
의학이더라고.
잘 먹으면 잘 커.
아니요.
옛날 말이 다 그랬어.
아니야, 그 원장님이 한약이랑 우유 다 갖다 버리래.
엄마. 그래, 그거 그냥 건강해지는 거래.
<laughs> 우리 집에서 땅꼬마가 나왔다!
아이.
근데 그래, 괜찮아.
아, 하진아, 진짜 괜찮아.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하진이 와서 여기서 한마디도 안 했거든.
야, 괜찮아. 하진아, 뭐, 너의 느낌, 뭐, 소감은 어때?
<laughs> 그래. 야, 너 엄마보다 크면 됐지 뭐.
아니, 너의 소감이 어때? 그냥.
뭐 어쩔 수 없지.
그래, 야, 하늘이보다 컸으면 됐어. 괜찮아. 네.
사실 우리가 말은 안 했지만, 돌아온 차 안에서 말이 한마디도 없었고, 내 숨소리가 더 컸다는.
<laughs> 아무튼 야. 그래서 야, 빨리빨리 한번 해. <laughs> 빨리빨리 얘기해.
너도 참 너다. 누가 고은아 동생 아니랄까봐.
괜찮아.
너도 참, 너가 참 내 동생이야!
<laughs>
내 동생이야! Goodbye. Good night. Next good morning.